보는 순간 수익 파티, 자다가도 떡이 나오는 방송. 안녕하세요, 주식파티용티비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일 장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어, 금일 공략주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주식파티용티비에서는 세력의 체결 강도와 대량 체결을 추적하고 모멘텀과 실적이 우수한 종목들을 뽑아서 어, 가격 전략까지 제시해드리고 있고요. 어, 종목에 대한 질문과 문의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성실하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새 바로바로 댓글을 못 달아드려가지고 죄송스러운데요. 시간이 될 때마다 어, 확인은 하는데 되는 대로 어, 댓글을 좀 빠르, 빠르게 또 정성껏 어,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어, 오늘 세력 포착 리스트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 오늘 어, 공략주, 내일 공략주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잔. 자, 보시면 중위권에 나온 뭐 그런 이제 리스트들인데요. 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어, 이 고려시멘트라는 종목입니다. 어, 세력 종합점수 사십구 점을 받았는데요. 오늘은 좀 다른 관점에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뭐냐면 두 종목이 나갑니다. 두 종목. 한 방에 두 종목. 왜냐면 다른 하나는 고려시멘트만큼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세력 분석 그 종합점수에 뜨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받지 않았다고 해서 어, 드리지 않는다. 일단 같은 부분이니까 둘 다 어, 재료에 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어, 시세 분출이 좀 기대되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같이 어, 말씀을 드리니까요. 어, 참고하셔가지고 어, 둘 중에 하나 잡으시든 두 개 잡으시든 아니면 뭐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두 개 다 같이 설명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사실 뭐 이렇게 오늘 고려시멘트는 테마주로서의 이제 설명을 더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른 부합적인 것도 같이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일단은 정리를 좀 해드리면서 하면요. 메모장 먼저 글꼴도 삼십 포인트로 뭐 이 종목 고려시멘트 첫 번째 고려시멘트 어, 코드 번호가 일구팔사사공입니다. 어, 세력 종합 점수가 사십, 사십팔 점이었나요? 사십구 점이었나요? 세력 종합 점수가 사십구 점, 사십구 점. 뭐 이것만큼 좋은 종목도 제가 같이 설명을 드릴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어, 어, 고려시멘트 뭐냐면 뉴딜, 한국판 뉴딜 정책 수혜주입니다. 어, 이 테마주로서 이제 작용하는 것인데, 어, <coughs> 실적이나 이런 걸 다 놓고 이걸로만 설명을 드리면, 일단 지난 이제, 어, 많은 소식들 들으셨겠지만은, 어, 문재인 대통령이 제오 차 비상경제회의를 마치고 기간산업안정기금 사십조 원 조성을 포함해서 지금 코로나십구로 지금 경제가 굉장히 지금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어, 대책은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파이브지나 뭐 이런 것들 좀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일자리 오십만 개를 창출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판 뉴딜, 여기에서는 어, 뭐 국가 주도로 석유나 전력이나 제철이나 뭐 도로, 특히 도로 같은 것들, 건설 뭐 이런 쪽에 계속해서 뭐 자동차, 수소차가 그래서 또 나온 거죠. 뭐 파이브지도 그렇고 뭐, 뭐 화학 쪽에도 뭐 수혜를 받을 수 있고, 모든 이제 증시가 좀 활성화가 될 수 있는 지금 판에 있는데, 어, 가장 기초적인 건 시멘트. 사회간접 자본이 투입되면 도로나 뭐 건축, 그 건설이나 했을 때는 시멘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어, 상당히 수혜주로, 첫 번째 수혜주로 또 주목을 받는, 어, 그런, 어, 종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한국판 뉴딜 정책 수혜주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는데, 어, 다른 종목도 많습니다. 시멘트 관련주라고 하면은 뭐 고려시멘트 대표적으로 있고요. 보광산업 있고요. 어, 삼표시멘트 있고요. 그 다음 뭐 홈센터홀딩스 있고요. 대표적으로 뭐 세니트, 성신양회, 그리고, 어, 쌍용양회까지, 쌍용양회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제가 체크해드린 대로 한번 보세요. 요날입니다. 요날 급등한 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시 고려시멘트 상한가 갔죠? 요날 상한가 갔어요. 그리고, 어, 보광산업 못 갔죠? 상 풀렸죠? 어, 삼표시멘트 급등했죠? 상한가 가고 이후에 더 급등했습니다. 고려시멘트보다 더 많이 갔어요. 그리고 세니트 못 갔죠? 나중에, 나중에 뒤에 이제 뭐 세니트 같은 경우는 다른 재료로도 좀 움직였는데 이날 못 갔습니다. 어쨌든 양봉 나왔지만 그다지 그렇게 크게 작용하지 못했다. 그리고 쌍용양회 못 갔죠? 성신양회. 자, 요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상한가 간 종목들 고려시멘트, 그리고 아까 뭐예요? 어, 삼표시멘트, 이 두 종목을 좀 한꺼번에 좀, 어, 세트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수급을 보셔도요, 삼표시멘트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 좋고요. 또 고려시멘트 오늘 수급 좋죠. 그리고 이전에도 뭐 기관 약간 들어왔는데 뭐 이거는 별 그건 없고, 외국인의 수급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퐁당퐁당 들어오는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긴 흐름으로 본다면, 긴 흐름으로 본다면 충분히 강력하게 매수가 들어왔다. 많이 지금 들고 있다. 이렇게 넓게 봐도 어느 정도 어, 추세 유지하면서 가지고 있고 급격하게 좀 돌아진 모습들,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려시멘트, 삼표시멘트 이 두 종목을 말씀드릴 건데요. 어, 일단 두 가지 종목을 뽑은 이유도 있어요. 왜냐면은 피비알이 다른 종목에 비해서 상당히 좀 낮습니다. 고려시멘트 볼게요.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이거든요. P, 피비알 보면 자산가치보다, 어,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니까 일 수준보다 낮다면, 어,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다고 보통 합니다. 근데 어때요? 지금 거의 뭐 일 배 수준이에요. 일 배 수준이고 일 점 일일이고, 어, 삼표시멘트 볼게요. 삼표시멘트도, 어, 피비알이 일 배가 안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데, 어, 삼표시멘트 말씀 안 드리면 좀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같이 세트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항상 대장주로 좀 작용을 했었던 거는 고려시멘트가 이전에도 뭐 문재인 관련주, 문재인 관련주 하면서 항상, 어, 따라다녔던 종목이기 때문에, 어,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이, 어, 한국판 뉴딜, 어, 관련주, 사회간접자본 관련주로서는, 어, 또, 어, 비교할 수 있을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삼표시멘트도 같이 말씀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또 실적도 상당히 좀, 어, 좋게 개선이 되고 있고, 요때 일회성으로 한번 크게 올라가지만 안정적인 그런 이제 실적과 뭐 이런 것들이 좀 장점으로 보여서 같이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워서. 고려시멘트. 고려시멘트는 다소 이제 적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테마, 뭐 사회, 그, 이 테마성으로는 상당히 좀 훌륭한 것이, 일단 부채 비율과 자본 유보, 유보율이 상당히 훌륭하다. 저평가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 그래서 뭐 고려시멘트와, 어, 뭐 이 삼표시멘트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두 종목 다 목표가 손절가 한번 잡아드릴 겁니다. 어떻게 잡아드릴 거냐? 어, 지금 어, 왜 제가 이 그린 뉴딜 이전에도 있었지만 왜 지금 가지고 나왔냐? 오늘 이전에도 포착이 됐었어요. 근데 왜 오늘 특히 기대감을 가질 수 있냐, 이렇게 좀, 어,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뭐냐면 바로 요 내용 때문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오늘 여섯 시간 전에, 어, 여섯 시간, 뭐, 여섯 시간 반 전에, 어, 이렇게 나, 오늘 나온 겁니다. 정부에서 한국판 뉴딜 종합계획 이달 중에 발표한다. 디지털 그린 뉴딜 고용 안전망 강화 등을 포함한 한국판 뉴딜 종합계획을 내놓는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 주력산업 혁신 등 경제 생태계 강화를, 강화를 위한 산업 전략도 마련한다. 뭐 이렇게 뭐 나왔죠. 그러면서 계속 뉴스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면 뭐예요? 기대감으로 올라간다. 실제로 발표가 됐을 때는 오히려 주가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 기대감 때문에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때는 뭐예요? 진짜로 선택받은 기업들, 그런 기업들이 우선적으로 상승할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어, 고려시멘트, 삼표시멘트 말씀드리는데 저평가되어 있고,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상승 탄력이 가장 높을 수 있다. 이 말씀 드립니다. 다른 거는 어, 주가를 비교해 드리기도 했지만 이 두 종목의 상한가 갈 때, 급등 후 상한가 갈 때 다른 종목 못 갔어요. 그때가 바로 이 한국판 뉴딜을 처음 말했을 때예요. 근데 다른 종목 못 가고 이 두 종목 갔다 이겁니다. 이 두 종목이 가장 민감하게 어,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다. 이 테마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 일단 음, 목표가 손절가 말씀드리면, 일단 뭐 탈, 그 테마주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어, 고점도 돌파할 수 있겠지만, 요 긴 기간 동안 박스권을 지금 그리면서 가고 있어요. 월봉 한번 보겠습니다. 돌파하지 못하는 흐름이에요. 어, 대북정책주로도 이전에 많은 주가 상승을 이뤄냈지만 이 상단 부분을 뚫기가 상당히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사회간접자본에 대한 내용이 발표가 된다고 한다면 저는 여기 충분히 돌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어, 박스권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어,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더 가지고 가고 싶은 마음이 있다. 더 그때 추가적인 재료가 나오면 더 가지고 싶잖아요. 가지고 가고 싶잖아요. 기대감이 아직 살아있다면, 생각보다 일찍 올라간다면, 어, 그렇게 됐을 때도 마찬가지로 절반 정도 수익 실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비중을 가져가시는 게 가장 현명한 투자 방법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어, 사천이백오십 원 정도로 고려시멘트는 잡아드리고요. 고려시멘트 사천이백오십 원. 어, 손절가는, 어, 여기로 잡아드릴게요. 잠시만요. <clears throat> 일봉에서, 어, 목표가는 사천이백오십 원. 딱 저항대 수준이죠. 매물대가 많이 모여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쉬었다 갈 수가 있어요. 그 부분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어, 손절가는 이천칠백오십 원 잡아보겠습니다. 이천칠백오십 원. 지금 여기에서 단기 지지대가 있거든요. 한 이천팔백 원대 뭐 이렇게 설정돼 있는데, 이 부분에서 이탈되는 이천칠백오십 원 정도 선으로 이천칠백오십 원, 이천칠백오십 원 선으로, 어, 요 바운더리 내에서 한번, 어, 공략을 좀 해보는 걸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삼표시멘트도 똑같이 한번 말씀드려요. 삼표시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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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삼표시멘트는 마찬가지로, 삼표시멘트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여기서 꼭 윗꼬리 달리고 계속해서 내려오죠. 그래도 한 번 더 시도를 한 것, 요, 요 포인트가 지금, 어, 이 고점을 돌파한 시도가 되겠거든요.
그 뒤에 이제, 어, 주가 상승 탄력은 조금씩 받았는데 다시 좀, 어, 조정을 받은 모습입니다. 어, 수급도 지금 돌려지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어, 이 종목은 조금 더 한번 잡아볼게요. 어, 매물대는 충분히 돌파할 가능성이 크다. 이 말씀 드려요. 왜냐하면 시도를 한번 했고, 어, 잠깐 조정을 받았지만 수급도 같이 개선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조금 더, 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얼마 정도 잡냐, 여기가 아니라요. 어, 지금 뭐 고려시멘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어, 뭐 오늘 마감, 오늘 시초가 대비해서는 상한가 수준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한가 수준보다, 어, 조금 더 높은 예, 고점 사천오백 원 정도로 한번 잡아보요. 사천오백 원. 삼표시멘트는 사천오백 원 잡아보겠습니다. 목표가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 잡아보고요. 손절가는, 손절가는요, 지금 지지대로 계속해서 작용했던 부분들도 있거든요. 지금 사실, 어, 오늘의 그 주가 위치가 거의 뭐 코로나십구 아니었으면은 좀 거의 뭐 저점으로 형성됐던 그런 부분이거든요. 한번, 어, 선을 한번 찍어 드릴게요. 맞죠? 그렇죠? 코로나십구 때문에 좀 많이 이렇게 주가 하락, 하락이 컸었던 거고, 그 이전에 보시면 여기서는 다 반등을 줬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되기 때문에, 어, 손절가는 삼천 원 정도 선으로, 어, 이렇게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좀 더 저평가되어 있는 건 삼표시멘트고, 똑같이 이제 움직였고, 변동폭은 그렇기 때문에 삼표시멘트가 더 컸다. 하지만 가장 대장주로 좀 문재인 관련주로 좀, 어, 탄력을 받았었던 거는 항상, 어, 고려시멘트였고, 어, 차트는 조금 더 안정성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고려시멘트 목표가 사천이백오십 원, 손절가 이천칠백오십 원, 그리고 삼표시멘트 목표가 사천오백 원, 손절가 삼천 원. 어, 좀 짧죠? 이렇게 잡아드리고, 어, 웬만하면 두 종목을 한번 같이 들어가 보세요. 비중을 좀 나누, 나누셔주고, 속도는 다를 수 있습니다. 올-, 상승하는 속도는 다를 수 있고, 조금 더 이제 삼표시멘트가 타이트한 건 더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어, 하겠는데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겠고, 어, 앞으로 좀 테마나 이런 이제 섹터들의 이제 정리도 좀 한 번씩 해드리려고 해요. 대신에 이제, 어, 시간을 그만큼 또 쪼개, 쪼개야 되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줄일까 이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지금 하루에 하나, 금요일 빼고 하루에 한 종목씩 올려드리는데, 사실, 사실은 종목을 막 이렇게 계속해서 드리는 것도 좋지만, 어, 이 업종이나 섹터, 제가 시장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어, 이 분위기를 알기 위해서는 그런 것들을 공부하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섹터들 그리고 정책 관련주들 정리해드리면서 또 어떤 종목이 저평가되어 있고 이런 것들도 한 번씩 좀 분석해드리는 게 조금 더, 어, 우리 이 시청자분들께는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생각도 하고 있는데 조만간 제 개인적인 업무가 좀, 어, 좀 개인적인 업무를 정리를 좀 하면서, 어, 더 좋은 내용들로 이렇게 한번 찾아뵙는 그런 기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오늘은 이제 그 세력 포착 종목들이 장중에 포착이 됐으면 참 좋았을 텐데 오늘 시장도 뭐 괜찮았잖아요. 그래서 장중이, 장중에 그 실시간으로 보셨으면은 오늘 좀 나름 재미 좀 볼 수 있었는데 아직 그 프로그램을 공유할 수가 없어가지고, 어, 조금 기다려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조금 더, 어, 좋은 그런 프로그램으로 빨리 다가갈 수 있게 얼른, 어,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부분 때문에도 좀, 어, 바쁜 부분도 있는데요. 어, 더 확실하게 뭐 이미 로직은 끝났지만, 어, 오류 없이, 어, 끊김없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제가 쓰는 게 아니고 여러 분들이 그 여러 명이 같이 쓰면 또, 어, 또 달라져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수정하고 있으니까요. 어, 조금만, 어, 기다리시는 분들 많이 문의도 주시는데 조금만 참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어, 여기서 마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드리겠고 언제나 성공 투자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까지, 어, 눌러주시면, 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종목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어, 이런 정책이나 뭐 이런 섹터 관련된 섹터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